자, 오른쪽 그림의 다섯 개 영역을 빨간색, 주황색, 노란색, 파란색, 검정색 다섯 가지 색으로 칠할 거야. 근데 중요한 건 중복해도 상관없어. 그러니까 빨간색 칠하면 빨간색 칠해도 상관이 없는데 인접한 영역, 그러니까 붙어있는 데에는 서로 다른 색을 칠해야 돼. 자, 예를 들면 우리 A부터 볼게. A한테는 몇 가지 색을 칠할 수 있어? 처음에? 다섯 개 중에 하나 칠할 수 있지. B는 A랑 인접했으니까 A랑 다른 색 칠해야 될 거 아니야. 그럼 몇 가지 중에 하나? 네 가지 중에 하나 칠할 수 있어. C도 마찬가지지. A랑 B랑 인접해 있기 때문에 A랑 B랑 다른 색을 칠해야 돼. 그럼 다섯 개 중에 A랑 B랑 다른 두 개를 빼야겠지. 그럼 몇 개? 세 개. D 같은 경우도 A랑 C랑 인접해 있기 때문에 몇 개를 빼야 돼? 두 개를 빼야 돼. 그러면 세 가지 중에 하나 칠할 수 있지. E도 A랑 D를 제외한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칠할 수 있다는 거야. 그럼 정리하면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이지. 그러면 오, 사, 이십에 삼을 세제곱하면 이십칠. 그래서 정답은 오백사십 가지가 되는 거지.